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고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해 주시면 수수료 20% 추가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엄청나게 유용한 매매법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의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레퍼럴 코드 5자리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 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 c 신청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해 주신 다음에 자측 상단에 사람 모 클릭해서 배리파이 나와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한번더클릭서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셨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컴펌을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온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더를 클릭해 주시고요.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시고 그리고 도큐먼트 이즈 리더블 클릭해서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 톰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큐리티 구글 투 F A 어센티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게 해주시면 OTP 인지코드 6자리가 생성되는데 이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매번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안돼서 거래소의 기본 통화인 테더를 옮겨주도록 할 텐데요. 바이비 트 톰에서 우측 상단에 디포지버튼 눌러주시고 나오는 검색창에서 USDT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체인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설정을 해서 바로 밑에 e 놀리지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어피트로 돌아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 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하셨다면 자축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자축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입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 아까 복사했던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게 눌러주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 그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입금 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의 마우스 가져다 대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프롬펀딩에서투 트레이딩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얼 버튼 눌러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에 있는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 드릴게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런 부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바로 아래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 지표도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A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가장 상단에 있는 선물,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 나서 창 키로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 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아이솔레이티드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 주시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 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로 눌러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10배에서 스모비 사이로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리밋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장가로서 원하는 가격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는 시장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하라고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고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는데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M 밑에 a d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 주시거나 밑에 는 원을 움직여서 ROI로 설정해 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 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클로즈 바이 밑에 리미트를 눌러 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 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좌측 상단에 있는 는 툴로 들어가서 카피 트레이딩 눌러 주시게 되면 여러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 주셨다면 좌측에 있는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 확인을 해 주시고 트레이드에 들어가 보시면 현재 진행 중인 트레이딩이나 과거에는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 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금액을 입력을 해 주시고 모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는데 스마트 카피 모드라고 되어 있는 것을 어드밴스드로 바꿔 주시면 되는데 몇몇 트레이더는 바 수 없게 설정해 놨다는 점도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 한 거래에 진입을 할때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해주시는 것인데 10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10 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요. 레버리지 세팅을 눌러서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가 설정해놓은 값을 그대로 따라가시거나 중간에 있는 픽스 레버리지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서 거래하는 방식이니까 참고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스탑로스와 테이크 프로피까지 설정해 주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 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이보다 더큰 수익을 낼수 있는 트레이더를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큰 수익을 벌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